사람이 좀 없다. 32인 컴퓨야 무슨. 사람이 없어. 와, 나 새로운 버그 발견했다. 총이 없어지는 버그였어.
Growing weaker.
와, 이거 봐요 여러분. 우와, 뭐야 이거. <laughs> 나 마술사 됐어. <laughs> 미친 게임 이거. 아니, 보리스 마임 고수였네. 사람 한번 잡아보자 이거. <laughs> 뭐야 이 미친 게임. 뭐야 저건 또. 이거 호그와트예요? 정신이 아득해진다. 잠깐만, 좀 편하게 하자. 배율을 바꿨어. 혹시 이거 되나? 아씨, 이것도 돼. <laughs> 가변 배율 적용돼. 얘 뭐냐 대체. 다른 무기를 써도 그런가? 볼까? <laughs> 잠깐만.
If they break through now, the battle is over. You must protect this sector.
이게 어디다 써야 돼? 야, 얘는 또 총만 들고 다녀. 이거 잠깐 배틀필드 1에서 있었던 핵 아니야? 핵이야 버그야? 나는 총이 없고 얘는 총만 있어. 그러면 둘이 합치면 되는 건가? 아씨. 오, 맞춤. <laughs> 뭐고 이게 대체. 아이, 고맙습니다. 탕, 탕. <laughs> 아, 장전. 어이가 없네.
네. 게임이 많이 아프다. 혹시 <laughs> 아, 야, 야, 내가 어디 있는 거야 대체?
We have a breach at one of our objectives.
근데 이거 사람들 투명하게 보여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? 어, 맞네. 사람들도 투명하네.
U.S. forces holding together, but they're burning resources.
어, 저거 헬기 투명하다. 비행기도 투명한데? 나 지금 어떻게 기동하고 있는 거야? 마지막이다. 지상 장비까지 해봐야겠다. 뭘로 해보지? 호버로 해볼까? <laughs> 어? 진짜. <laughs> 아니, 보리스 개귀엽게 앉아있네. 자, 사실 보리스는 앉아서 축지법을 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보이시죠? 어, 뭐야? 어, 야, 호버가 하나 더 있네 저기. 보리스 축지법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잘하면 날겠네 이거. 오, 보리스 <laughs> 엉덩이에서 불나는 것 같은데. 센트리는 어떻게 될까? 어, 예상대로 투명해지는군. 눈 또 뭐야? 야, 야, 개판이야. <laughs> 다들 축지법을 쓰고 있어.
오! 보이지 않는 손. 애덤 스미스가 날 구해줬어. 이럴 수가.
There's nowhere left to defend. Retreat!
충격과 공포의 한판이었다. 말로 뭐라 할 수 없었어.
All work, no play. <laughs> Oh, you know, I think I pulled something back there.
얘네 모델링 또 왜 이래?
Yeah, Angel does it again.
저기 <laughs> 텍스처 상태가? 와우.